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한 주의 주요 소식들 모아왔습니다.
오월 둘째 주 마포티비 위클리 뉴스 시작합니다.
주민 모두의 행복을 위해 동행하는 마포 여성동행센터가 개관했습니다. 모임이 가능한 공간과 공유거실 등 다양한 시설이 마련됐는데요.
양성평등 문화 확산을 위한 노력과 다양한 주민복지 향상 프로그램을 운영한다고 하니까요. 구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폐화분을 재활용해 예술작품으로 재탄생시키는 화분 페인팅이 홍대 RED ROAD 일대에 펼쳐졌습니다.
그림이 채워진 화분은 레드로드의 가치를 더할 것 같은데요. 이와 함께 더 아름다워질 레드로드의 경관 기대가 됩니다. 주민의 안전을 위해 늘 힘쓰는 마포구, 이번엔 범죄 예방과 안전을 강화하기 위해 민, 관, 경이 모여 지역 치안협의회를 진행했는데요.
그동안의 경과를 보고 협의 안건을 다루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앞으로도 안전마포를 위해 다 함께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포는 한강과 경의선 숲길, 홍대 문화예술관광특구 등을 방문하는 국내의 관광객들이 아주 많아 지역 안전과 교통 환경 개선 등을 위해 우리 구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안전마포를 위해 힘을 모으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며 앞으로 민, 관, 경이 하나 되는 마포구 지역치안협의회로 성장해 나가기를 기원합니다.
월드컵 공원 평화광장에서 마포 거북이 마라톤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행사인데요.
하늘공원 등을 걸으며 자연의 아름다움도 느꼈습니다. 마포구는 계속해서 장애 구민 복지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공연, 예술 워크숍, 체육 특강 등 다채로운 문화예술 프로그램으로 지역 주민들을 만납니다. 바로 마포아트센터 광장 프로그램이죠.
지난달 이십이일 다채로운 행사로 그 시작을 알렸습니다. 행사는 계속되니까요. 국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마포구는 다중인파에 따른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늘 힘쓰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안전사고 예방대책을 수립해 안전도시를 구현하고자 스마트 알림 전광판 시스템을 추진 중인데요.
이에 앞서 마포구청장 및 관계자들이 홍대 관광특구에서 시스템 구축을 위한 시연을 실시했습니다. 마포구는 계속해서 안전을 위해 다방면에서 노력하겠습니다.
대한노인회 마포구지회는 어르신들의 행복과 복지 향상을 위해 힘쓰고 있는데요. 지난달 이십팔 일에는 대한노인회 마포구지회장 취임식이 있었습니다.
질 높은 노인 일자리 창출, 여가 문화 개선 등 취임사를 통해 포부를 밝혔다고 하네요. 앞으로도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길 응원합니다.
수많은 마포 구민들이 한 푼 두 푼 모아서 마포 구민이 어르신들께 드리는 효도밥상을 차렸습니다. 어르신들이 오셔서 그 식사를 하시면서 정말 맛있다, 정말 좋다, 흐뭇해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참 잘한 일 같기는 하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우리 마포 구민 모두 어르신들을 내 부모님처럼 잘 모시겠습니다.
어르신이 행복해야 마포가 행복합니다. 살고 계신 곳에서 보살핌을 받으시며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어르신의 삶을 챙기겠습니다.
금주에도 돌아온 RED ROAD 소식입니다. 이번에도 현장에 나가 시민들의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어떤 반응일지 정말 궁금하시죠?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아, 제가 홍대에 놀러 온 게 한 이 년 만인데 약간 처음에 뭐가 변했나 싶었는데 이 빨간 도로가 이렇게 쭉 깔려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뭔가 여기서 차도 많이 돌아다니고 여기 주차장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약간 그것 때문에 복잡한 것도 많이 없어지고 뭔가 좀 깨끗한 거리가 된 것 같습니다.
더 빨개져서 그런지 뭔가 좀 더 이제 젊음의 거리랑 이제 좀 더 맞지 않나. 분위기가 밝아지고 사람들도 다니기도 좀 안전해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해요.
효도밥상 소식도 빼놓을 수 없겠죠? 공덕동 직능단체와 마포구청 헬스동호회에서 효도밥상 취지에 공감해 후원금을 기탁했는데요.
곳곳에서 이어지는 후원 소식들, 앞으로도 이웃과 함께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모습들이 이어지길 바랍니다. 생활체육 활성화에 힘쓰는 마포구, 제십사 회 마포구청장배 줄넘기 대회가 개최되는데요.
그동안 연마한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했다고 하네요. 마포구는 구민건강 증진 및 생활체육 활성화를 위해 계속해서 힘쓰겠습니다.
이렇게 한 주간의 주요 소식들 모두 살펴봤습니다.
마포구의 다양한 소식들 잘 보셨나요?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알찬 위클리 뉴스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
안녕!